학생 입장에서 어떤 목표를 가지고 공부를 하면 좋을까요?
제가 보기에 이제 이 사이버 경희 사이버 대학은 그 비교적 그 뭐 긴 역사라고는 할 수 없어요.
예, 네. 네.
그렇지만 그 기간 동안에 정말로 많은 발전을 했고 많은 기여를 했어요.
네. 네. 네, 네.
특히 이제 그 일을 하면서 공부할 수 있는 사람에게 정말 좋은 기회를 제공해 주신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예. 네, 네, 예.
근데 이제 뭐 우연이긴 하지만 또 동시에 필연이긴 것도 같아요.
필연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세계의 변화를 같이 읽은 거거든요. 우리는 우리대로 읽었고 사이버 대학은 사이버 대학대로 읽은 게 맞아떨어진 거죠.
네. 예, 예, 예. 아, 그렇다.
그래서 이제 내년부터 이 사이버 대학에서는 공공안전이라고 하는 좀 넓은 개념으로 이제 프로그램을 시작했고, 또 저희는 조금 더 전문화된 쪽으로 해서 뭐 현역 군인이 아무래도 위주가 되고 또 일부 민간인들도 올 수는 있을 거예요.
예. 예, 예, 예. 네, 네. 음, 음, 음. 음, 음. 음. 네, 네.
그러나 주 대상은 현역 군인들을 대상으로 한 소위 국방 안보 전문가를 석사 과정부터 시작해서 박사까지 이어가는 그런 전문화된 과정을 저희가 이제 열
그렇죠. 예. 네. 네, 네. 네, 예.
네.
거거든요. 그래서 이 두 개의 프로그램이 잘 접근이 돼 있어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이 공공안전 사이버에서 지금 내년부터 제공하는 공공안전 분야에 대한 그 공부하는 학생들이 여기서 안전이라고 하는 차원의 전반적인 개념을 폭넓게 좀 배우고 그런 문제의식을 가지고 저희 대학원으로 이렇게 대학원 와서 아마 연계가 잘 될 거예요.
네. 음, 음. 네. 전반적인, 예, 예. 네. 예, 예. 네.
그래서 뭐 학술적으로도 학문적으로도 연계될 뿐만 아니라 또 같은 학교이기 때문에 뭐 학점 뭐 서로 공유라든가 등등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것 같아요.
음. 네네. 음, 음. 그, 음, 음, 음.
그런 것들을 잘 연계하면 뭐 우리 학교에서 3학기만 공부를 해도 석사를 받을 수 있어요. 원래 4학기지만 누구보다도 짧은 시간 내에 석사하게 할 수도 있고, 연계하면 또 잘하면 또 박사까지 이어가서 정말 공공안전으로부터 시작해서 국가의 안보 문제까지 이렇게 이어가는 공부를 한다면 정말 폭넓은 전문가가 돼줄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네네. 네, 예. 연기하면, 예, 예. 음. 네. 네. 아, 진짜 전문가를, 아, 앞으로 굉장히 커지는 수요인데요.
네.
네.
정말 전문가를 우리가 학사부터 박사까지 쭉 공부시켜서 배출할 수 있겠네요. 근데 우리가 군부대 우리 좀 설명회도 갔었잖아요.
예.
그런데 가장 많은 질문이 군부대에서 훈련받는 현역분들이 많겠기 때문에 학교에 와서 공부하기가 참 힘들다는 얘기를 해요. 그래서 온라인 수업으로 한다는 게 참 군인들이 참 반가워하는 얘기인데 평화복지대학원은 온라인 수업을 좀 있습니까?
저희 학교는 기본은 off예요.
예, 예. 예.
기본은 학교 캠퍼스에 와서, 예, 주말에 그것도 이제 대강 주중에 수요일 정도로 생각하고 있는데요.
주말에. 네, 예, 예. 네, 네, 예.
저녁 시간하고 토요일에 하루 종일 공부를 하는 그런 프로그램을 생각하고 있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네.
근데 이제 이 군인들의 경우는 뭐 잘 아시겠지만 보통 한 2년 정도 다니면 부대 이동이 있어요.
음, 음, 음. 네, 예.
그러면 예를 들어서 한 1년 반 정도 공부를 했는데 한 반학기를 못 다닌 거예요.
네. 아,
그러면 그런 학생들은 왔다 갔다 하기가 상당히 어렵잖아요.
네네.
그래서 온라인 강의를 그분들한테는 해서 저희는 좀 제한적이지만 저희가 줄 수 있는 게 한 4학점, 5학점 정도 된다고 그래요.
네네. 아, 아, 아.
그래서 그 정도는 우리가 온라인으로 공부를 해서 전체 학점 중에 상당 부분을 메꿀 수 있고 또 뭐 이 사이버 대학 이 시스템을 저희가 잘 활용하면 좀 더 우리가 좀 넓게 공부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네네. 네네. 아, 아. 네네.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저희하고 사이버 대학교는 서로 주고받을 수 있는 것들이 참 많고 저희는 아무래도 깊고
음. 왜? 예. 음. 깊게 <laughs> 아, 깊고 멀리 간, 어.
멀리 가는 과정이라면 여기는 넓고 짧은 기간 내에 자기의 그 과정을 빨리 맞출 수 있는
넓고, 어. 예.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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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성격으로 약간씩 차이가 있지만 잘 조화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공공안전 그 과정도 제가 커리큘럼을 좀 자세히 보니까 여러 가지가 많이 있는데 뭐 한미동맹도 있고 국가와 나라는 그 자기를 보는 그 개념에서부터 안전 세이프티를 보는 개념도 있고 뭐 국가와 정보도 있고 뭐 여러 가지 그 필요한 기본적인 과목들을 다 많이 넣어놓으셨더라고요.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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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 과목을 공부를 하시면 정말 저희 학교에서는 전문가로 가는 길에 기초 과정이 잘 될 거라고 생각하고요.
음, 네.
많은 사람들이 우리 사이버 대학의 공공 안전 전문 과정에 들어와서 여러 가지 기본적인 과목을 소양을 공부하시고 그런 소양의 바탕을 두고 저희 대학원에 와서 조금 더 전문적인 학문 영역으로
예, 예, 예. 소양을 다 공부하고, 네, 네, 네네. 음,
네.
들어가서 그걸 이제 실무와 이론이 좀 겸비된 그런 이제 최고의 교수들이 와서 강의를 할 거거든요.
음, 음, 음.
근데 연결되면 정말 우리나라에서 최고의 전문가가 될 수 있으리라고 생각해요.
네. 야, 그러네요.
네.